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샤브샤브를 한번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샤브샤브 만들어 볼게요. 네, 첫 번째로 먼저 냄비에 샤브샤브 육수를 부어줍니다. 너무 많이 부을 필요는 없고 적당히만 부어주시면 돼요. 자, 끓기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먼저 샤브샤브 재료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건 샤브샤브에 들어가는 고기고, 이건 찍어 먹는 양념장, 이건 각종 야채와 만두, 그리고 이건 숙주하고 여기 보면 칼국수 면도 있어요. 이거는 육수입니다. 이렇게 많은데 오늘 한번 푸짐하게 샤브샤브를 먹을게요. 자, 이렇게 끓은 육수에 각종 야채들을 먼저 넣어줍니다. 자, 이대로 더 조금 끓이고 이제 샤브샤브를 본격적으로 먹겠습니다. 자, 이제 팔팔 끓으니까 고기를 한번 넣어줄게요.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전 칠리 소스를 좋아해서 칠리 소스를 찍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자, 이제 만두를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오뎅도 넣어주는데요. 이렇게 잘라서 더 집에 있는 오뎅을 추가해서 먹으면 맛있답니다. 자, 이렇게 다 먹고 남은 육수에 칼국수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끓인 칼국수 면을 이렇게 같이 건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깔끔해서 너무 맛있어요. 자, 오늘 샤브샤브를 만들어 봤는데요. 샤브샤브부터 칼국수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확실히 밖에서 먹는 것보다 집에서 먹으니까 더 편리하고 좋네요. 오늘도 샤브샤브 만들기 성공!